자, 이번 시간에는 소인수분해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는 시간이고요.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게 될 텐데 처음에는 소수와 합성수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합니다. 자, 자연수를 분류를 해볼 건데 기준은 약수의 개수예요. 자, 자연수가 뭐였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자연수는 셀 때 사용하는 수이고 우리가 뭔가를 셀 때는 하나, 둘, 셋, 넷 뭐 이렇게 세죠. 따라서 1, 2, 3, 4, 5, 6, 7, 8 점점점 이런 수들을 우리가 자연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자연수를 약수의 개수에 따라서 분류를 해보자. 자, 처음에는 약수 개수가 하나인 수. 약수의 개수가 한 개인 수는 1밖에 없어요. 1의 약수는 1이니까. 자, 그 다음에 약수의 개수가 두 개인 수. 자, 두 개인 수를 가지고 우리가 소수라고 얘기를 했었죠. 예를 들면 2나 3이나 5나 7 같은 수들이에요. 자, 그 다음에는 약수 개수가 3개 이상인데, 자, 이 3개 이상인 수를 가지고 우리가 합성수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그런데 이 합성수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누게 되면 약수가 3개인 수가 있고요. 4개 이상인 수가 있어요. 자, 딱 3개만 나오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은 소수를 제곱을 한 경우이고, 자, 4개 이상인 수는 그 이외의 수예요. 우리가 찾은 수 나머지, 찾은 수들을 뺀 나머지가 모두 4개 이상입니다. 자, 우리 소수 제곱을 한번 좀 생각을 해볼 건데, 소수가 여기 있으니까 한번 요거 제곱을 해보면 만약에 5의 제곱이에요. 그러면 25고 25의 약수를 찾게 되면은 1이랑 5랑 25 이렇게 3개가 나오게 되고, 또는 7의 제곱으로 생각을 해보면 7의 제곱은 49죠. 49의 약수를 찾게 되면은 1이랑 7이랑 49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소수 약수의 개수가 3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 이거 소수 제곱한 수구나 라는 생각까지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따라서 자연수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질 수 있고 약수가 하나냐 두 개냐 세 개 이상이냐로 나누어질 수 있는데, 그때 세 개일 때가 소수 제곱인 수들이고 그 나머지들은 모두 4개 이상이다 라는 것까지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성질에 대해서 한번 OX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를 보니까 소수가 아닌 자연수는 합성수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방금 자연수를 나눴었어요. 분류를 이렇게 했었죠. 자연수는 1, 소수, 합성수로 나눌 수 있다라고 했는데, 자, 소수가 아니래. 소수가 아닌 자연수는 합성수일 수도 있지만 1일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맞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얘는 틀렸어요.
자, 그 다음에 합성수는 모두 짝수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한번 1부터 10까지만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1은 1이죠. 1은 1이야. 약수 개수가 하나인 애들. 자, 그 다음에는 소수들을 동그라미를 쳐보면 약수 개수가 두 개인 수들이 이렇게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약수의 개수가 3개 이상인 합성수인 애들이 이렇게 동그라미가 돼요. 자, 그러면 파란색 동그라미들이 지금 합성수인 건데 모두 짝수인가 봤더니 여기에 9가 있어, 그지? 홀수도 들어갈 수 있으므로 항상 맞지 않기 때문에 얘도 틀렸어요. 자, 2는 가장 작은 소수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는 맞죠. 그 다음에 두 소수의 곱은 항상 홀수가 되는가? 소수들끼리 곱하면 거의 다 홀수가 되는 건 맞아요. 그런데 2도 소수기 때문에 2랑 곱하게 되면 짝수가 나올 수밖에 없죠. 따라서 항상 맞는 건 아니니까 틀렸어요. 자, 합성수의 약수의 개수는 4개 이상인가? 라고 했는데 우리가 합성수는 약수가 3개인 수도 있고 4개 이상인 수도 있다 라고 했으니까 요거도 틀렸어요. 자, 1은 소수가 아니다 그랬습니다. 1은 1이죠. 1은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맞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 자, 30보다 작은 소수는 8개다. 요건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서 30 전까지 소수들을 좀 나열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2도 있고 3도 있고 5, 다음에 7, 9, 10, 11, 12, 13, 그 다음에 점점점 17, 19, 그 다음에가 23, 쭉 가다가 29까지 나오겠네요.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나 지금 있으니까 8개이다는 틀렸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성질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봤고요. 우리가 어떤 수가 주어졌을 때 그 수가 소수인지 또는 합성수인지를 구분을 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 부분도 잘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내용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거듭 제곱과 소인수 분해에 대한 얘기인데, 자, 우선 소인수 분해가 뭐냐면 어떤 자연수가 있을 때 그 자연수를 소수들의 곱으로만 나타내는 것을 얘기를 해요. 자, 그럼 거듭 제곱의 예를 좀 들어볼 텐데, 자, 예를 들어서 2를 이렇게 5번을 더할 거야.
자, 2를 이렇게 5번 더했을 때 우리가 이거를 간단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2 곱하기 5다 라고 해서 곱셈 기호를 사용을 했었고요. 2를 5번을 곱하게 되면, 자, 이거는 2를 5번 곱했다라는 표현으로 2의 5제곱 이렇게 표현을 했었는데, 자, 읽을 때는 2의 5제곱이에요. 그때에 우리 이 2를 가지고 밑이라고 얘기를 하죠. 곱한 수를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요 쬐끄만 수를 가지고 우리가 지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것은 곱해진 횟수를 얘기하는 거죠. 저렇게 해서 구분을 해주시면 되고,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바로 거듭제곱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자, 거듭해서 곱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소인수 분해는 어떻게 하는가? 자연수들의 곱으로 나타내야 되는데, 자연수를 소수의 곱으로 나타내야 되는데, 자, 예를 들어서 48을 한번 소인수 분해해 봅니다. 자, 우선 이렇게 쓰고 위에다가 소수를 쓸 거예요. 48은 짝수니까 2로 나누어지니까 2로 쓰면 여기 24가 써질 거고, 또 2를 쓰면 12가 써지죠? 2 하면 6이 될 거고, 2랑 3까지, 3은 더 이상 이제 곱해지지 않으니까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그때 위에 써있는 이 소수들을 쭉 곱해주면 바로 소인수 분해가 된다. 자, 그래서 48은 2를 4번 곱했으니까 2의 4제곱 곱하기 3의 1제곱이 되고요. 여기에서 소인수를 찾아라 라고 할 수 있어요. 소인수는 소수인 인수, 소수인 약수를 얘기를 하는 거고, 여기서 소인수는 써있는 밑만 써주시면 돼요. 따라서 2랑 3이 될 수 있겠다. 자, 2랑 3만 쓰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더 이제 많이 사용하는 방법인데 이렇게 나눠주는 방법이에요. 역시 2로 나누어지니까 나누고, 또 2로 나누어지고, 또 2로 나누어지고, 또 2로 나누어져서 3. 3은 더 이상 나누어지지 않으니까 이렇게 쓴 상태에서 이렇게 쭉 곱해주시면 이게 바로 소인수 분해가 될 수 있더라. 자, 첫 번째보다는 두 번째를 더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다음 중 옳은 것은 이라고 나와져 있어요. 자, 첫 번째 문제 보면 5의 세제곱이 나와져 있는데 5의 세제곱은 5를 3번 곱한 건데, 자, 5 곱하기 3은 5를 3번 더한 거죠.
따라서 왼쪽은 거듭제곱인데 자, 오른쪽은 곱하기를 나타낸 거기 때문에 틀렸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2 곱하기 2 곱하기 2예요. 그러면 2를 3번 곱한 거기 때문에 2가 밑으로 가야 하고 곱해진 횟수인 3이 지수로 올라가야 하는데 바뀌었어요. 그래서 얘도 틀렸다. 자, 그 다음에 5분의 1을 3번 곱했어. 그러면 5분의 1의 세제곱이 되는 건데, 자, 이 얘기는 5도 3번을 곱하고 1도 3번을 곱한 건데 1을 3번 곱하면 1이죠. 따라서 5의 세제곱분의 3이라고 했기 때문에 틀렸지. 자, 그 다음에 얘는 10을 5번 곱한 거기 때문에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얘는 3을 2번 곱했으니까 3의 제곱이 있고 2를 3번 곱했으니까 2의 세제곱이 있는데 얘네들이 다 곱해져 있는데 지금 더하기라고 나와져 있죠. 그래서 곱하기라고 고쳐줘야 되기 때문에 얘도 틀렸어요. 자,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소인수 분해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나와져 있는 이런 문제들은 보통 학생들이 소인수 분해하는 게 귀찮다 보니 여기 있는 수들을 곱해서 거꾸로 찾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런데 거꾸로 찾게 되면 다 맞을 수도 있어요. 여기서도 다 맞아요. 그러면 소인수 분해한 것을 찾는 건데 거꾸로 찾아서 다 맞아. 그러면 이제 당황을 하겠지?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되냐면 소인수 분해잖아. 소수의 곱으로만 나타나줘야 되기 때문에 소수들의 곱으로 이루어졌는지를 먼저 확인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5번을 보시면 6이 있죠. 6은 소수가 아니지. 자, 얘는 2 곱하기 3 곱하기 5의 제곱으로 써야 소인수 분해인 거지. 자, 이렇게 해서 먼저 뭐를 확인해야 하냐면 소수들끼리 곱한 게 맞는지부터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게 아니면 걔가 답인 거고, 자, 소수들의 곱으로 다 나타나져 있어. 그러면 이제 계산한 게 맞는지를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제를 해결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확인 4번까지 문제 풀어주시면 되고, 우리가 아까 개념 설명하면서 써 있었던 요런 부분들 있죠. 프린트물 보시면 빈칸 있을 겁니다. 그 부분에다가 필기를 모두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 화면 멈추신 다음에 그대로 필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거까지 해서 확인 4번까지 풀고 나서 문제 그 다음 강의 이어서 들어주시면 됩니다.